코로나19 사태에 맞서서 미국 등 주요 국가들이 기준금리를 일제히 내리고 있죠. 이렇게 풀린 유동성 때문에 최근 전 세계 집값이 일제히 치솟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나라의 상승률 순위는 어땠을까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강산 기자.
네, 강산입니다.
네, 우리나라 집값 상승률은 순위로는 몇 번째였습니까?
네, IMF 국제통화기금이 지난 2018년 4분기부터 지난해 3분기까지 전 세계 집값을 살펴봤는데요. 63개 국가 중 45개 국가의 집값이 올랐고 우리나라의 집값 상승률은 1.1%로 중간보다 낮은 37위에 그쳤습니다. OECD 회원국 37개국으로 한정해봐도 26위로 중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가장 집값이 많이 오른 국가는 20%가 오른 필리핀이었고 미국이 1.6% 올라 30위, 1% 오른 일본은 39위로 우리나라와 비슷했습니다. IMF는 지난해 3분기 기준 세계 실질 주택가격 지수가 167로 집값 상승률이 역대 최고로 치솟았다며 미국 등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초저금리와 통화 완화 정책을 쓰면서 막대한 돈이 시중에 풀렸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강 기자가 전해준 순위대로라면 생각보다 우리나라의 상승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좀 국민들이 체감도와는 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IMF가 각 국가의 평균 집값 상승률을 집계해 통계를 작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서울 등 수도권 외에 전국을 대상으로 통계를 작성하고 또 가격이 많이 오른 아파트뿐 아니라 상대적으로 덜 오른 빌라 등 모든 유형의 주택이 포함돼 있습니다. 다만 다른 조사 대상 국가에도 같은 기준이 적용되는 만큼 지표의 신뢰도가 낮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앞서 OECD도 어제 한국 경제보고서를 통해 전국 실질 주택가격이 OECD 평균과 비교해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SBSCNBC 강산입니다.